그는 문 밖에 서 있었고 높은 자리를 바라보지 않는다. 세상의 등불이 되어줄 그 자가 결국 그 자리를 차지하리라. 중국 태양산, 수백 년의 기운이 잠들어 있다는 그 산의 골짜기에서 누구도 쉽게 찾지 못하는 한 도사가 존재해왔습니다. 그는 이름도 나이도 제자도 없었습니다. 다만 사람들은 그를 묵진도사라 불렀습니다. 말을 하지 않는 자. 그러나 한번 입을 열면 세상이 움직이는 자. 1997년 아시아를 집어삼킨 외환위기. 사람들이 아직 위기를 감지하지 못하던 그해 초, 그는 단 한마디만을 남겼습니다. 물이 빠지면 바닥에 돌이 드러난다. 그리고 몇 달 뒤 대한민국은 IMF의 소용돌이에 빠졌습니다. 그 후로 27년, 묵진도사는 단 한 번도 세상에 말을 걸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가 지금 이 시점, 2025년 을사년을 앞두고 다시 예언을 남겼습니다. 5개의 문장, 그리고 그 안에는 한 나라의 붕괴와 부활, 한 사람의 몰락과 등장, 그리고 이 세계를 덮을 격변의 시간이 담겨 있었습니다. 묵진도사가 다시 입을 열어 말한 이 5가지 예언, 그리고 그가 지목한 단 한 사람, 그는 과연 누구일까요? 구독과 좋아요로 한국의 미래를 함께 고민해보세요. 이야기는 침묵 속에서 시작됩니다. 2025년 한국의 정치 지도자 한 명이 스스로 감옥을 향해 걸어갑니다. 그는 체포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강제로 끌려간 것도 아닙니다. 그 누구도 그를 밀어넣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발로 조용히 성문의 문턱을 넘었습니다. 묵진도사는 이 인물을 짐을 지는 자라 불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짐은 단순한 죄책이나 형벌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죄인이 아니라 운명을 짊어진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입장은 명백했습니다. 그는 잘못이 있었다면 받아들이겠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그에게 등을 돌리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끝까지 도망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끝까지 거짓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마지막까지 책임을 회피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의 선택은 충격을 안겼고 그의 침묵은 수많은 사람의 가슴에 파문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이들은 분노보다는 슬픔을 표현했습니다. 누구나 다 알았습니다. 그는 이미 오래전부터 버티고 있었다는 것을. 그는 누구보다 먼저 한국 사회의 혼란을 직시하고 있었던 인물입니다. 그의 감옥행은 하나의 정치적 퇴장이 아니라 이 나라의 역사가 방향을 전환하는 출발선이 되었습니다. 그가 감옥으로 걸어 들어가던 그날, 한국의 국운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기존의 정치 시스템은 흔들렸고 국민의 눈은 새로운 방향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즉, 국운이 뒤집히는 시점은 새로운 사람의 등장보다 기존 권력의 끝맺음에서 비롯된다는 의미였습니다. 그의 결정은 스스로 감옥에 들어간다는 단순한 행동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는 한 시대의 막을 내렸고 다음 시대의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그는 죄인이 아니라 희생자였고 희생자가 아니라 개척자였습니다. 묵진도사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은 노하지 않았고 땅은 숨을 멈추지 않았다. 이는 이 감옥행이 절망의 상징이 아니라 새로운 균형을 위한 필연이었다는 말입니다. 혼란 속에 질서를 남기고 무너진 신뢰 위에 책임의 단어를 새긴 자. 그는 스스로 내려왔지만 그가 남긴 울림은 한 시대를 꿰뚫는 진동이었습니다. 이 예언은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2025년 한국의 한 권력자가 국민의 시선이 아닌 자신의 양심에 따라 결단을 내립니다. 그것이 지도자의 마지막 책임이자 새로운 질서를 위한 첫 기둥이 됩니다. 국민은 그를 심판하지 않았습니다. 국민은 그를 기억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는 끝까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예언이 시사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새로운 시대는 가장 먼저 스스로 퇴장하는 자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언은 조용하지만 가장 강한 파문을 일으킵니다. 묵진도사는 말했습니다. 그는 문 밖에 서 있었고 높은 자리를 바라보지 않았으며 백성은 어느 날 그를 가리켜 말하리라. 이 사람이여. 세상은 늘 이름 있는 자들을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언론에 자주 오르내리는 사람, 권력을 탐하며 발언을 쏟아내는 이들, 카메라 앞에서 비전을 외치는 이들. 그러나 묵진도사는 전혀 다른 인물을 이야기합니다. 세상 누구도 그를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권력을 좇지 않았고 그저 자신의 일을 묵묵히 해왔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사람이 이 혼란의 시기를 뚫고 백성의 입에서 입으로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처음엔 모두가 고개를 갸웃합니다. 저 사람이 정말 맞나? 너무 조용한데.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국민은 점점 깨닫기 시작합니다. 그의 말은 짧지만 깊었고 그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으며 그의 걸음은 항상 민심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그는 군중 앞에서 소리치지 않았지만 국민은 그에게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는 이미 그들 곁에 있었던 사람. 그러나 단 한 번도 스스로를 내세우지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묵진도사는 이 인물을 문 밖의 자라 부릅니다. 즉, 그는 권력의 문 안이 아니라 늘 문밖, 국민의 현실 속에 존재했던 인물이라는 뜻입니다. 문 밖의 자는 무릎 아래 사람을 차별하지 않고 위아래를 나누지 않으며 소수의 말에도 귀를 기울이는 사람입니다. 그는 특정 이념이나 진영에 속하지 않습니다. 그는 중심보다 변방을, 말보다 실천을, 외침보다 경청을 택한 사람입니다. 묵진도사는 말합니다. 동짓달 첫눈처럼 그는 조용히 내려와 모든 것을 덮으리라. 이 말의 의미는 명확합니다. 그의 등장은 크고 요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일단 나타나면 모든 것을 바꿉니다. 세상의 먼지를 덮고 국민의 상처를 감싸며 분열된 사회의 틈을 메웁니다. 그는 혁명을 일으키는 사람이 아니라 질서를 복원하는 사람입니다. 이 예언은 단순한 낭만적 상상이 아닙니다. 2025년 한국 사회가 혼란과 분열, 불신과 냉소에 빠질 그 시기에 국민이 스스로 선택하게 될 인물의 형상입니다. 그는 SNS 스타도 아니고 거대한 자금의 후원을 받는 인물도 아닙니다. 하지만 국민은 직관적으로 압니다. 이 사람이 바로 다시 길을 여는 자라는 것을. 묵진도사는 이 인물의 등장을 새로운 국운의 시발점으로 봤습니다. 앞선 첫 번째 예언이 기존 지도자의 퇴장을 다뤘다면 두 번째 예언은 바로 그 빈자리에 누가 들어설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는 말합니다. 높은 자리를 원하지 않았던 자, 결국 그 자리를 차지하리라. 그는 지도자이되 지도자임을 자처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그는 선택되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국민이 불러냈기에 그 자리에 서게 된 사람입니다. 이것이 묵진도사가 말한 두 번째 예언의 핵심이며 한국이 진정으로 필요한 지도자의 모습입니다. 묵진도사의 세 번째 예언은 가장 직접적이며 현실적인 경고로 가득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곡식은 무르지 못하고 금은 돌이 된다. 이는 단지 풍년이 들지 않거나 금값이 하락하는 문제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 한 문장 안에 전 세계 경제의 축이 무너지는 거대한 흐름이 담겨 있습니다. 도사는 이 예언을 2025년 을사년의 가장 큰 격변 중 하나로 지목했습니다. 경제의 붕괴는 조용히, 그러나 빠르게 다가옵니다. 눈에 보이는 수치는 여전히 평온해 보이지만 물 밑에서는 거대한 균열이 시작됩니다. 은행은 건재한 듯 보이나 신뢰는 이미 흔들리고 기업은 존재하지만 수익은 실체가 없습니다. 묵진도사는 이를 두고 시장은 바람만 분다고 표현했습니다. 즉, 시장에 사람이 없고 가치는 사라졌으며 거래는 더 이상 신뢰를 기반으로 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는 이어 말합니다. 금은 돌이 되고 이름난 집은 빈 깃발만 날린다. 금은 인류가 가장 오래도록 믿어온 가치를 상징합니다. 그런 금이 돌로 변한다는 말은 모든 자산의 본질이 무너지며 신뢰 기반의 경제 체계가 해체된다는 경고입니다. 이름난 집은 대기업, 금융기관, 유명 투자처를 뜻합니다. 그러나 그들의 깃발은 바람에만 흔들릴 뿐 실체는 이미 사라져버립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구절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누를 기르던 자는 지금 명주를 꺼낸다. 이 문장은 준비된 자의 등장을 암시합니다. 누에를 기르던 자란 겉보기에 별일 없어 보였지만 묵묵히 내실을 다져온 이들을 말합니다. 그들은 거대한 변화 속에서도 자신만의 질서를 유지했고 결국 가장 귀한 자원을 꺼내듭니다. 묵진도사는 이를 기회는 줄어드는 틈에서 솟아오른다고 표현했습니다. 반면 잠들어 있던 자는 모든 것을 빼앗깁니다. 도사는 경고합니다. 잠든 자는 그 집마저 병마에게 내어주게 되리라. 이는 단순한 비유가 아닙니다. 실제로 준비 없이 위기를 맞는 자들은 자산도, 일자리도, 인간관계도 모두 잃게 된다는 경고입니다. 이 경고는 부자와 가난한 자를 가르지 않습니다. 권력자와 서민을 구분하지도 않습니다. 오직 깨어있는 자와 잠든 자로 세상이 갈린다는 것입니다. 묵진도사는 이 예언의 끝에서 세상을 두 부류로 나눕니다. 준비한 자와 잠든 자. 경제의 무너짐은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후의 길은 각자의 준비에 따라 달라진다고 말합니다. 그가 말한 준비는 돈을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읽고 사람을 잇고 공동체를 회복하는 일입니다. 정보와 직관, 공감과 신뢰, 이 모든 것이 새로운 경제의 자산이 되는 시대가 온다는 뜻입니다. 이 예언은 단순한 위기가 아니라 새로운 경제 질서로 가기 위한 의도된 붕괴일 수도 있습니다. 기존의 자산은 가치가 무너지고 기존의 권력은 힘을 잃지만 그 속에서 묵묵히 준비한 사람, 가치를 다시 세운 사람만이 다음 시대의 주인공이 됩니다. 그리고 이 준비된 자 중 한 명, 앞선 두 번째 예언에서 말한 문 밖의 자 또한 이 거대한 경제 붕괴의 시기 속에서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그는 금이 아니라 마음을 모았고 권력이 아니라 민심을 얻었으며 자신의 이름이 아니라 공동체의 안정을 중심에 두었던 자입니다. 묵진도사의 세 번째 예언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준비되어 있는가? 기회는 오지만 그것은 단 한 번이며 단 한 순간 잠든 자에게는 그 기회조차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묵진도사의 네 번째 예언은 이전까지와는 결이 다릅니다. 정치도 경제도 아니 사람과 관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도사는 말합니다. 집집마다 아이 울음이 끊기고 어르신의 발걸음은 점점 가벼워지며 대문은 닫히고 촌락의 등불은 바람에 꺼지리라. 이 말은 단순한 시적 비유가 아닙니다. 2025년 이후 한국을 포함한 전 세계는 급격한 인구 구조 변화에 직면합니다. 출산율은 바닥을 치고 노년 인구는 많아지며 아이 울음소리는 점점 사라집니다. 하지만 도사는 이 현상이 자연의 순환 때문이 아니라고 단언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는 자연의 흐름이 아니라 사람들이 인연의 실을 끊었기 때문이니라. 인연의 실이라는 말은 단순한 가족 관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의 신뢰, 이웃 간의 온기, 지역, 사회의 유대, 이 모든 것을 포함한 개념입니다. 도사는 말합니다. 사람들이 자기만을 위해 살아가며 공동체를 외면하고 타인을 불편한 존재로 여기게 되면서 결국 사람들 사이의 관계가 단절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결과 누군가는 혼자 아이를 키우고 누군가는 돌봄 없이 노인이 됩니다. 누군가는 외로움에 병들고 누군가는 문 밖을 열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도시의 불은 꺼지고 마을의 소리는 사라지며 인간은 더 이상 서로를 찾지 않게 됩니다. 이것이 묵진도사가 말한 인연의 실이 끊어진 세상입니다. 그러나 이 예언에는 단절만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동시에 말합니다. 새 물결은 다르다. 새로운 흐름은 인구의 감소를 운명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 물결은 국경을 허물고 사람을 다시 잇는 방향으로 흐릅니다. 도사는 말합니다. 사람은 점을 따라 움직이지 않고 땅은 선을 나누지 않으며 바다 건너의 이웃이 곧 탄지의 형제가 되리라. 이는 곧 국경의 해체를 의미합니다. 전통적 국가 개념이 무너지고 민족, 언어, 정치 체계로 구분되던 경계들이 하나둘씩 의미를 잃는다는 것입니다. 기존에는 여권과 비자가 사람을 나눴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나라의 이름은 있으되 울타리는 흐릿해진다고 도사는 말합니다. 이는 국가의 경계가 지리적 구분이 아니라 의지의 개념으로 변해간다는 뜻입니다. 함께 살아가려는 의지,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 공동체를 재구성하려는 참여, 이 모든 것이 새로운 국가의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바다를 건너는 형제, 낯선 땅에서 만난 친구들, 언어는 달라도 함께 일하는 이웃들, 이들은 더 이상 이방인이 아니라 하나의 새로운 사회를 이루는 구성원이 됩니다. 도사는 이 물결의 도래를 피할 수 없는 흐름으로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흐름의 중심에는 한국이라는 땅이 위치할 것이라 예고합니다. 한국은 그동안 분단과 갈등, 외교적 고립과 정치적 분열 속에서 자국 중심의 고립적 구조에 익숙해졌습니다. 하지만 2025년 이후 국경이 무너지고 사람이 중심이 되는 새로운 세계에서 한국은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됩니다. 그것은 군사나 경제의 힘이 아니라 사람을 연결하는 매개로서의 중심입니다. 이 예언은 위기의 시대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잃었고 무엇을 다시 회복해야 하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관계, 신뢰, 인연. 이 모든 것은 통계나 수치로는 보이지 않지만 한 사회가 유지되는 가장 본질적인 힘입니다. 도사는 그것이 끊어졌다고 경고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 끊어진 실을 다시 잇는 사람이 앞서 말한 문 밖의 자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는 경계를 나누지 않고 이웃을 경계하지 않으며 국적이 아닌 마음으로 사람을 묶는 자, 그가 새로운 시대의 리더가 될 것임을 묵진도사는 이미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마지막 예언은 가장 신비롭고도 상징적입니다. 묵진도사는 이 예언을 새해 하늘의 문이라 불렀습니다. 그 문을 통과하면 더 이상 나라는 땅을 기준으로 하지 않으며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가 무너진다고 그는 말했습니다. 한 사람, 하나의 땅. 이 간결한 문장은 미래의 세계가 어떻게 변할지를 가장 강렬하게 요약합니다. 그는 말합니다. 이제 경계는 사라지고 나라는 그 이름만 남으며 흙은 누구의 것도 아니요 하늘은 누구만의 것이 아니니 백성은 말이 다르되 마음이 통하고 얼굴은 다르되 눈물은 같으리라. 이 문장은 민족, 국가, 경계, 정체성이라는 오랜 시대의 울타리를 넘어 새로운 세계의 원형을 이야기합니다. 묵진도사는 이 변화의 중심에 한국이라는 땅이 서게 된다고 말합니다. 그는 직접적으로 한국이란 이름을 쓰지 않았지만 한 민족이 다시 길을 여는 순간이라는 말로 분명하게 그 정체성을 암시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길을 연다는 표현은 과거로부터 단절됐던 역사와 상처 입은 정체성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 변화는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도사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예언은 글로 남겼으나 길은 사람이 걷는다. 묵진도사의 다섯 번째 예언은 이 시대의 끝과 새로운 시대의 문턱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분열된 세계는 연결로, 무너진 공동체는 회복으로, 단절된 민족은 통합으로 나아가야만 그 문이 열립니다. 그리고 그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그 문을 여는 자, 그 중심에는 민족의 기억을 품고 있는 땅, 바로 한국이 있을 것이라고.